안녕하세요, 쇼핑왕케이입니다. 오늘은 유명한 빵집 김영모 과자점을 가보겠습니다. 먼저 김영모 과자점이 어떤 곳인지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러이러한 좋은 이야기가 많이 써있고요. 자세하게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은 인터넷을 검색해보시면 됩니다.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쇼핑왕케이가 직접 가볼 곳은 성남 시흥동에 얼마 전에 새로 생긴 지점인데요. 분당 내곡간 고속화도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 서울이나 분당, 용인 등에서 찾아가기에 쉽습니다. Road view를 한번 볼까요? 길가 바로 옆에 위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속화 도로를 빠지자마자 우회전해서 들어가면 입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직접 가보았는데 주차 공간은 매우 넉넉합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날 방문을 했는데 사람이 매우 많았습니다. 입구에 파네트리의 뜻에 대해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파네트리란 프랑스 왕실의 빵과 과자를 만들던 곳이라고 합니다. 안쪽에는 벌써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크리스마스라서 그런지 바깥에도 임시로 케이크를 팔고 있었습니다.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외부에 비해 내부는 살짝 아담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빵의 종류는 다양하게 있습니다. 포장이 안 되어 있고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빵이 많이 있었는데요. 코로나 시국이라 그런지 비닐로 패킹까지 되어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격대는 좀 있는 편입니다. 빵과 과자들이 다 예쁘게 생겨서 다 사고 싶게 생겼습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케이크 종류가 매우 많은데요. 평상시는 다를 수 있으니 확인하시고 방문을 하시면 됩니다. 이곳에서 구입한 빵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빠네토네라는 빵인데요. 빠네토네는 이탈리아에서 성탄절에 먹는 빵의 종류라고 합니다. 영상에 보이는 바와 같이 상자에 예쁘게 담아서 포장을 해줍니다. 포장을 풀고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참고로 빠네토네 가격은 39,000원입니다.
자, 드디어 파네토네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김영모 과자점에서 팔고 있는 다양한 빵과 케이크를 한눈에 볼 수 있네요. 한국에서 만나는 진짜 파네토네라고 써있는데 과연 무슨 맛일지 벌써부터 궁금하네요. 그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겉에 붙어있는 종이를 떼어냅니다. 빵의 단면을 보겠습니다. 속이 꽉 차 있네요. 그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을 보았는데 파운드 케이크의 맛과 머핀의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케이크도 사 보았는데요. 상자를 열어 케이크를 꺼내 보겠습니다. 케이크도 심플하면서 예쁘게 생겼습니다. 맛을 보았을 때는 크림이 느끼하지 않았고 입에서 부드럽게 녹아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벌써 2020년이 저물어 가고 있는데 맛있는 빵과 함께 연말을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모두 소중한 사람과 즐거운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 쇼핑왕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